세상은 어디로,
그냥 계속
세상은 어디로, 어디 가서 다 난 대체 누구야? 혼란 속에 있는 지금 난 지금 어딘가. 옳은 일을 위해 달려가는 사자, 내 머릿속에 외치는 누군가. 공격하라 해, 지키라고 해. 상대가
세게 많이 치는 훈련 많이 해. 이거 좋아.
시스템 에러가 작동해. 공격하라 해, 지키라고 해. 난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 길을 선택하게 돼. 파괴, 분석, 체크, 시도, 열량, 화학, 재생, 정지.
이거 정지를 해야 돼. 상대 밸런스. 그렇지, 그렇게 좋아. 한 번 더. 그렇지, 킥 나가야 돼. 그렇지. 이거니까 밸런스 깨지니까. 그렇지, 나이스. 네.
어떻게 기억할까? 두려움과 복제 끝없이 만들어지는 나 자신. 몇 번을 죽어도 되살아나는 불사의 몸으로 도전하는 내가 아니면 빌런. 상대의 총은 모두 샷건.
아니, 그게 좋습니다.
아무리 피해도 피할 수 없는 너무 많이 퍼져가는 바이러스.